안녕하세요. 광주 상가 매매 정보 알립니다. 위치는 광주 서구 치평동 유탑 유블레스 아파트 1층 상가입니다. 전용 면적은 14평입니다. 현재는 공실입니다. 주변 환경을 영상 보시겠습니다. 이 상가는 근린 상가 시설이며 장점은 주차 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단점은 술 관련 업종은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. 바로 건너편이 광주광역시고 바로 옆 건물이 광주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건물입니다. 바로 앞에는 탁 트인 평화공원입니다. 건너편에 LH 건물도 보입니다. 주변에 부동산, 커피숍, 치킨, 김밥, 컴퓨터 수리점, 크린토피아, 펫방, 카페, 세븐일레븐 편의점도 있습니다. 유일하니 이 가게만 공실입니다. 소유주와 직거래도 가능합니다.
매매 가격은 3억 4천 5백만 원이라고 합니다. 조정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빛고을 매물 전문 TV였습니다.